아, 반갑습니다. 뭐 요 해달라만 해주냐고요? 뭐 요루? 아, 그럼요. 그럼 오늘은 오랜만에 요루나 한번 해야겠다. 나 요루 좋아해. Q가 잡혔고요. 어? 아니 Q가 잡혔는데 왜 개코가 pick된 상태로 나오냐? 아니 나 요루 pick할라 했는데 아니 개코가 pick된 상태로 Q가 잡혔어. 아, 이건 에바지. 어쩔 수 없죠 뭐.
가서 맛 좀 보여줘.
맛 한번 슥슥.
요동보씨 맞췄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처치 완료.
눈을 가려줘.
자, 날아가. 이절본 대상 확보.
빡!
적군이 한 명.
컴퓨터 실화냐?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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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아 이거? 연결이 끊겼어요, 키보드랑 마우스랑. 근데 이게 근데 원인을 모르겠네.
수비팀 승리.
아깝구만. 아, 오늘 잘해야 되는데. 잠깐만, 약간 마이크를 줄이고 빡게임으로 좀 가볼까? 다음 판은 빡게임이야. 그래도 유튜브각 한 번은 뽑아야 돼. 게임 돌아가면 노마이크 빡게임 한다 쓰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까불지 마.
수류탄!
넌 끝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건 아니지 않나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왜 안 들어오지? 아니 왜 안 들어와? 왜 안 들어와? 왜? 이대로 가자. 5대7 가는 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다이.
벌벌 떨어라. 눈 감아라.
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 Mid와 확인해야 되는데. 뭐야, 내 마우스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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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다물어.
아, 이게 진짜 선 공격이 너무 불리해. 야, 기세가 꺾여버려. 이 map 진짜 이 쓰레기 map이야.
공격팀 승리.
<laughs> 진짜 쓰레기 map이야, 쓰레기 map. 아니 레이나님, 오른쪽 잡으셨어야죠. <laughs> 조졌다. 여기 위에도 올라가나?
어디에 있지? 아직이야.
너무 위로 올라간 것 같은데? 이 밑에 있어도 안 찍히겠다, 이 정도면. Heal 달래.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. <laughs> 이 게임 이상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까지 내가 야무지게 먹어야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야, 오, 야, 아, 아, 아!
아니 키보드 미치겠네. 내가 언제 한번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근데 왜 하필 지금?
히든 미션 요루분신하기.
<laughs> 아, 히든 미션 성공! 아, 좋아 좋아. <laughs>
올걸?
아따 위험했다. 저걸 따고 말겠어. 땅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빠야, 에임이 흔들렸다.
아, 마우스 끊겼네. 에바지. <laughs> 아, 마우스 끊김. 아, 마우스가 딱 그때 끊기냐. 아, 이건 좀 에반데. 인정? 오케이, 확인. <laughs>
수비팀 승리.
아이고.